안녕. 오늘은 제 남편 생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친구들하고 남편한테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주려고요. 제가 깜짝 선물로 준비한 풍선을 지금 픽업하러 왔어요. 서프라이즈로 뭘 해주는 건 또 처음이라서 지금 너무 떨려요. 일단 풍선을 픽업하고 메고 약속 장소로 가려고요. 여기 맞나? 아, 여기. 우와, 생각보다 풍선이 엄청 크고 남편이 좋아하겠죠? <laughs> 짐 봐봐. 이제 로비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가려고요. 여보, 선물이야. <laughs> 너가 산 선물이야.
이게 진짜
<gasps> 대박. 지난번보다 훨씬 예뻐.
너무 예뻐.
야, 얘 우는 거 아니야?
그니까.
울진 않겠지 뭐. 야, 너무 예쁘다. 막 플랜카드 이런 거 고민했는데 부끄러워할까 봐.
했으면 좋아했을 부끄럽지만 좋아했을걸?
아, 너무 예쁘다. 아, 무슨 돌잔치 하는 느낌이야.
저거 선물 너무 웃긴다, 언니?
<laughs> 오빠 이거 선물 자기가 사놓고 안 뜯은 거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아, <laughs> 오늘, 오늘 오픈하라고. <laughs> 와, 연주 세연아 고마워. 어떻게 이렇게 좋은 와인을.
그니까.
나, 나, 내 남편 생일에도 안 깐 와인인데.
대박이다. <laughs> 돌잔치를 준비하는. <laughs>
돌잔치.
야, 나 세아리아 생일 때도 이렇게 안 했어. <laughs> 이제 친구들은 룸에서 기다리고 있고 저는 남편을 데리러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갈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떨린다. <laughs> 처음으로 남편 생일을 이렇게 준비해보는 거거든요. 여보, 울면 안 돼? 저기 멀리서 남편이 걸어오고 있어요. <laughs> 이놈의 새끼 깜짝 놀랄 준비 됐니? <laughs> 들어가 보자. 서프라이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여기 여보의 생일 선물.
아, 진짜. 대박, 뭐 깜짝 놀랐네. 아,
한 달 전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이거. 깜짝 놀랐어요, 여보?
깜짝 놀랐지.
그러니까 진짜? 아예 생각 못했어.
나 잘못 들어온 줄 알았어.
영상에 다 잡혔어. 잘못 들어온 줄 알았대.
두 분만 식사하시는 줄 알았죠?
아예 그냥 다.
어.
아, 그래서 나는 그 오마카세를 먹는 거 아닌가
내가 여기 앉아.
어.
해가지고.
응.
성공했다, 어쨌든.
아, 성공했다. 아예 몰랐어.
아, 진짜 너, 진짜 너무
아, 왜 이렇게 하나 이러면서.
아니, 에어컨
고마워.
아.
조금만
아, 너무 고마워.
도쿄 출장 출장.
도쿄.
대황 황금 특집.
저희가 몇 병을 샀었어요. 이걸 말고 막 몇 개를. 아, 그래? 나한테 오라 그랬잖아, 그때.
근데 진심?
뒤로. 그래서 내가, 아, no no. 왜 이랬, 이랬거든요. 아, 악어는 이미 받았다.
헐. 받았으면 나 샀을 텐데.
아, 진짜? 나는 원래, 난 근데 저번에도 콘스 악어를 계속 준다고 했거든?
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여보.
아, 감사합니다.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드려요.
사진 하나 찍어야
짠.
사우디 사우디는
다 가지고 있어.
음, 대박.
음!
지금
음.
거기는 한번 부모님 사주잖아?
완전 성공적이야.
맞아. 표정 진짜 좋다.
아니, 아까 표정
응.
우리 캡처,
찐!
응. 오.
우리 캡처해서 나 주면 안 돼? 좀 짤로 쓰게.
응. 오.
<laughs> 우리 단톡방에 짤로 쓰게.
어.
논란이 있으면 오!
어, 오. <laughs>
<laughs> 와인 때문에 좋은 것 같은데.
오늘 기분 되게 좋으실걸? 아, 그런가?
내가 뭔지
우와, 대박. 진짜 죽통으로 나오네? 산삼이야?
여기 가격 대비 퀄리티 너무 좋다.
그치? 장난 아니지?
여기 언니 다 메인으로 나, 메인으로.
어, 다 메인이야, 메뉴들이.
코스 얼만데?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잠시만 먹겠어.
요?
에?
그냥 막 먹던데?
엄청 큰데? 어떻게 먹냐?
물어봐야겠다 오늘 이별로.
많이 드세요.
엄청 부드럽.
그래서 그날
음!
맛있어.
저녁에 내가 라인을 예약해놨었거든.
음!
어.
그래서 점심에는 그냥
오늘?
아, 너무 웃기다.
딸쌍둥이.
음.
아니, 이렇게 두 개 먹을까?
이거 우리 애기들 잘 먹겠다.
내가 여기 하나 물어봤거든?
이렇게 두 개 먹자.
거기 애기 의자도 있대요.
이상해.
음.
하고.
근데 메뉴가 애기 메뉴가 아니야.
근데 간이 엄청 슴슴해서.
볶음밥.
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슴슴해. 난 조금 생.
예전에 주려고 했던 편지를 내가 다 써놨어.
편지를 언제 했지?
근데 못 써, 못 쓰고 펜이 또 안 나오는 거야.
어, 그럼 언니 오늘 한번 낭, 낭독의 시간 어때요?
그래서 아, 나중에 써야겠다고 해서 여보 안녕 하고 그것만 주고.
핑계는 많죠. 여보 안녕.
<laughs>
맞아 맞아.
언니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 난 진짜 시간이 없었어. 근데 뭐라도 주긴 줘야 되니까.
이 정도면 컨셉 아니야?
제대로 내리려고 했어.
이 정도면 이제 컨셉이야.
선물도 여보 안 쓰는 거 있어.
아니, 근데 난 진짜 진심이야, 그게. <laughs>
진짜 너무 웃겨. 내, 얘 내.
아니, 서연이가 보자마자 오, 언니 뭐야? 막 이래. 그래서
<laughs>
웬일이야.
어, 나, 아니 이거 지가 산 거. <laughs> 아, 발렌타인데이였다,
아, 발렌타인데이였다. 맞다.
아, 맞아, 맞아.
맞다.
그 뻔도 안 나겠어. 너무 웃겨서.
어이가 없지.
아니, 편지 쓰는 건 되게 많아. 메모장에 저장을 해놨어.
아, 얘 주위에 케이크
아니, 근데 그래도 저거 근데 신발 언박싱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야, 좋잖아.
귀여울 것 같아.
아니, 샀으면 열어야지.
어. 아니, 왜냐면 나도 궁금하다, 언박싱 한번.
아니, 그래서 내가 얘한테 물어봤어. 여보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이랬더니 왜 이래? 그래서 아, 사주게 이랬다.
응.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이래? 카드만 줘, 사줄게. <laughs> 작년인가? 얘 지갑을 사주는데 돈이 부족한 거야. 그 내가 여보 나 돈 좀만 주면 안 돼? 이랬어. 왜 이래? 네 생일 선물 좀 사는데 보태게. <laughs> 내 돈으로 이십만 원 내고 있고 나머지 다 샀어. 어차피 주니까 나 이십만 원만 써야겠다.
아, 더 있는데?
어, 더 있는데 이십만 원만 써야겠다.
형부 어때요? 이런 와이프 있는 거?
어이없지.
어이없다.
어이없대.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laughs> 어이없다.
어이없다.
야, 그거 내가 풍선 샀어.
뭐 내 카드로?
오만 원.
어? 오만 원. 아니, 내 카드로 샀어.
네 카드 그 내가 돈 넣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래도 언니 저거 준비한 거
응.
맞아.
자체가 되게 그러니까.
처음이야. 이런, 이렇게 준비해본 거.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언니가 막 오반이에 그래서 아니 오반은 아닌 것 같다고 <laughs> 그냥 하라고 했지.
감동받았을걸? 감동받았지, 여보?
깜짝 놀랐지.
그치?
어.
에이아이.
사랑하는 형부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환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소원, 소원.
처음 불어야지.
소원 빌고 해야지.
민지 언니 맥주 좀 그만 먹게 해주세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야, 뭐 그런 게 소원이야. 미안한데 그, 야, 미안한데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아. <laughs> 여보, 잘 먹었어?
처음부터 이제 그냥
처음부터 얘기하고 뽑았어.
어?
다, 어, 그거 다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안 해.
잘 먹었어? 친구들이 다 여보를 위해 시간을 내준 거야. 빨리 감사 인사 한 번 해. 앞으로 민지랑 술 많이 먹어주렴. <laughs> 어. 가, 여보. 집에서 봐. <laughs> 저희는 이제 기사님을 기다리면서 친구들하고 쇼핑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laughs> 남편 생일 완전 성공적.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해서 이제 세아리아가 지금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기들이 낮잠을 자는 사이에 이따가 남편 오면은 저녁을 해주려고 이렇게 테이블 세팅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남편이 평소에 좋아하는 삼겹살이랑 그리고 미역국을 차려주려고요. 이따가 남편이 오면은 여기 반찬들이랑 그리고 음식들을 올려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세아리아가 일어나면은 풍선들도 보여주려고요. 세아리아가 이따가 일어나서 이거 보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요즘 풍선 진짜 좋아하거든요.
잘 잤어요? 아기 공주? 엄마가 뭐 가져갈게? 세아야, 엄마가 뭐 가져왔을 것 같아? 케이크? 또 더 큰 선물이 있는데? 아가들이 제일 좋아할 만한 거 가져왔는데 엄마가.
선물 보여줄까 엄마가? 지금 거실에 있지. 선물 보러 나갈까요? 우리 공주들? 오늘 누구 생일이라고요? 아빠 생일이지요. 우리 그래서 오늘 아빠를 위해서 깜짝 편지를 쓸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직 잠이 덜 깼어요. 준비됐나요?
네!
어? 저게 뭐야? 어? 어? 저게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짜잔! 우와, 엄청 크지? 엄마 세아 데려올게, 리아야. 볼 준비 됐어요?
응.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헉, 이게 뭐야? 케이크도 있지. 우와, 엄청 크지, 세아야? 이따 아빠 오면은 아빠 서프라이즈 하고 깜짝 놀래켜주자. 어때? 아, 잠이 덜 깼어 지금. 이거 봐, 이게 뭐야? 아, 우리 세안이가 좋아하는 케이크지? 이거 봐.
엄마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케이크 올려놓는 거야. 아, 저거 초콜릿. 아, 안 돼, 안 돼. 아빠랑 같이 먹어야지. 아빠랑 같이 먹어야지. <laughs> 리아도 한번 먹어볼래? 그렇게 먹을까? 손으로 콕 찍어 먹어봐. 응. 아빠 오기 전에 몰래 조금만 먹자. 여기 앉아서 아빠 생일 축하해요 하고 편지 써주자. 어때? 좋은 생각이지? 아빠 그럼 엄청 깜짝 놀랄걸?
아빠.
그럼 아빠가 그러면 진짜 깜짝 놀랄걸. 엄청 감동받을걸. 여기 위에 이렇게 두고 우리 이제 아빠한테 편지 한번 써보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신나요. 아이고 좋아요. 어떻게 할까?
두유.
Happy birthday to you 쓸까? 아니면 생일 축하해요 라고 쓸까? Happy birthday로 써?
두유.
어머나.
두유.
해피.
이것도.
어, 자.
이거
엄마가 이렇게 써줄 테니까 세안이가 예쁘게 색칠해줘. 어때? 할 수 있겠어? 어떤 색깔 풍선 그려볼까 이번에는? 분홍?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엄청 빠르게 한다 이번에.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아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엄청 빠르지?
응, 엄마야.
어때? 엄청 빠르지? 뭐야, 누가 방구 꼈어?
해야.
뭐야, 누구야?
해야.
김세아가 방구 꼈어. 야, 너 방구 끼기 있어?
네.
어?
아빠가 너무 좋아하시겠다. 우리 아빠 얼굴도 한번 그려볼까? 아빠 그려볼까? 아니면 토끼 그려볼까? 세안이 어떤 거 그려보고 싶어?
보여요.
뽀로로! 뽀로로 그려볼까?
이빠이도.
이빨도 그려볼까?
응. 하다 할아버지 같아.
산타 할아버지 같아?
응. 자이.
다리도 한번 그려볼까?
응.
아빠 최고 하는 거야, 뽀로로가.
응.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응.
우리 아빠가 제일 최고잖아.
응. 뭐하고 있어 보여요?
뽀로로가 아빠 최고래.
보여요. 보여요. 친구 왜 와요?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이렇게 저희는 뽀로로도 그리고 세아리아가 좋아하는 것들 좀 많이 그려주려고요. 이따가 아빠 오기 전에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자 우리. 어때? 아빠 깜짝 놀래켜보자. 아, 너무 잘하고 있어 세아야. 최고야 최고. 뭐라고 뭐라고 리아야?
저, 내가 아까 아빠 해보던 핫도그 같다.
리아가 진짜야? 아빠 핸드폰에 하트를 그렸어?
응. 응.
<gasps> 엄마 못 봤는데 여기다도 하나 그려줄 수 있어?
응.
음, 너무 좋겠다. 너무 예쁜 하트가 될 것 같아. Ready?
고!
Go! 하트. Daddy. 어, 같이 잡아줘야지. 그렇지. 우리 리아가 그린 하트. 어, 예쁘다. 어때, 리아야?
좋아.
어, 목도리 해줘요?
응.
이, 이 여름에 목도리를 한다고요? 알겠어. 너무 잘한다.
응. 여기 손이 아프다. 엄마가 다 굴러 이걸.
<laughs> 손이 아파서 안 되겠어? 어, 알겠어. 엄마가 해줄게.
손이 어디 아파?
그림을 너무 많이 그려가지고 손이 아프대, 세아는. 어, 세아야 너무 잘해서 그래. 너무 열심히 해서 그래. 열정세야. 열정세야. <laughs> 열정세야. <laughs>
지금 엄마 선물이야.
봐봐. 어, 어디 보여줘봐. 아, 고마워. 어때? 어머머머, 어떻게 했어, 리아야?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 눈물 날 것 같아. 엄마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응.
우리 딸 뽀뽀. 음, 고마워. <laughs> 엄마 예뻐?
물 같은 가요.
어. <laughs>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저기요. 저기요. 뭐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세아 언니 도와주세요. 이게 뭐예요? 세아 언니 이게 뭐예요?
아빠랑 결혼하고 왔죠?
아니, 아빠랑 결혼하고 온 게 아니고 아빠 생일 파티 해주고 왔어, 엄마. 결혼해도 돼?
안 돼.
어? 엄마 아빠랑 결혼해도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아, 엄마 아빠랑 결혼할게.
안 돼.
지금은 안 돼? 그럼 언제 돼? 이틀 뒤에?
응.
진짜로?
응.
이틀 뒤엔 해도 돼?
응.
누구랑 해, 엄마 결혼?
혜연이는 아빠.
<laughs> 세안이랑 아빠랑 같이?
응.
알겠어. 이쪽 팔. 엄마가 해볼까? 잡아라! 잡아라! 아빠 생일 축하해요! 빨리 집에 오세요! 뭐야, 무슨 소리야? 어? 어디 갔어? 오잉. 갑자기 이제 남편이 온다 그래서 반찬을 정리하다가 지금 빨리 엘리베이터 앞으로 나가야 돼요. 아, 이제 아빠 오면은 아빠 생일 축하해요 하는 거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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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 하는 거야.
아빠 축하해요.
아빠 생일 축하해요 해야지.
근데 이게 조심해. 우리 아빠 잘 뻔했잖아.
아빠 감동받았어?
엄마 아빠 조심해요. 저요 아빠.
들어가 보자. 깜짝 놀랐어, 여보?
음.
와, 진수성찬이다 진짜. <laughs> 세아리아도 이제 앉자. 내가 종이에다가 그리자고 했어.
음.
음, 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눈에 잡고요. 눈에 잡고요.
한 시간 동안 앉아서 했다니까?
눈에 잡 부자가 찌찌
오늘 아빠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빠 생일이라 들뜬 거야, 둘 다.
여기 찌찌 깨끗이 닦아볼게 아빠 여기에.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보. 엄마 아빠 맘마 먹는 사이에 이렇게 놀아주고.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쌍둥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누구이지?
근데 다 깨웠어.
뭐야?
<laughs> 엄마 눈썹 모아서 뭐하게?
돈 보이게.
돈 벌게? <laughs> 무슨 돈, 엄마 눈썹 모아서 돈 버는데. <laughs> 자, 이제 아빠 생일 축하해볼까요?
빨리 가요.
고마워, 우리 딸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리아도 크게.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더 세게. <laughs> 우와, 리아 힘세다. 우와!
생일 축하해요.
어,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요.
아빠 생일하니까 좋아? 이제 다음 생일은 누군 줄 알아?
응.
바로바로 세아리야.
응.
아직도 또 케이크 먹을래.
또 케이크 먹을 거야? 알았어. 그럼 다 먹고 또 줄게.
응?
그런데 그거 알아, 세아리아야? 아빠한테 가장 큰 선물은 우리 세아리아야. 우리 세아리아가 맘마도 잘 먹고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 말씀도 잘 듣고 치카치카도 잘해줘서 우리 세아리아가 정말 선물이야. 엄마 아빠랑 할머니한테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딸들.
아니요.
사랑해. 네. <laughs> 산타 할아버지 되고 싶어, 세아리야?
응.
진짜야? 산타 할아버지 돼서 뭐하게?
어, 옷에 묻는다, 옷에.
오, 조심하세요.
엄마
아, 선물 줄 거야? 누구 선물 줄 거야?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이고 우리 딸. 엄마 아빠한테는 세아리아가 선물이야.
아니야.
맞아.
기안지 엄마야.
아리아한테 선물이야? 알았어.